자, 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입니다. 오늘의 말씀, 아, 바울 사도가 기록한 빌립보서 말씀인데요. 아마 성경 말씀 중에 가장 유명한 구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. 사람들은 이런 구절들을 매우 좋아합니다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또 있죠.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. 욥기 팔 장 칠 절이잖아요. 우리는 아, 이런 말씀 읽을 때에 자칫 잘못하면요, 아주 자의적이고 또 심지어는 미신적으로 읽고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안 되겠죠. 성경 말씀 읽을 때에 이 말씀이 지금 어떤 맥락에서 기록된 것인지를 잘 읽고 또 바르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제가 오늘의 말씀 앞부분을 함께 보겠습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이에요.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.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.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. 바울 사도는 지금 자신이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고 또 어떤 태도로 주님의 일을 감당했는지를 교우들에게 설명하고 있어요. 바울 사도는요, 아무도 자신을 돕지 않았다고 해서 불평하질 않았어요. 오히려 일체의 비결을 터득했다고 말합니다. 도대체 무슨 비결입니까? 하나님이 나에게 조금 주셨다면 그 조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. 또 하나님이 많이 주셨으면 아, 많은 것으로 많은 일을 하면 되죠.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. 감옥에 갇히면 옥에 갇힌 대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고요. 아, 감옥에서도 기도하고 찬송하고 아, 내 할 도리만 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. 돌아보면 오히려 그런 때가 더 감사하고 은혜로운 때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걸 깨달은 겁니다. 그러면서 그 유명한 십삼 절 말씀을 고백한 거예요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바울 사도는 하나님을 힘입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믿음 가지고 있었거든요. 믿음으로 하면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우리는 가난하면 돈 없으면 하나님 일 못하는 줄 알아요. 그거 아니거든요. 풍족해야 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그거 아닙니다. 이제 깨닫길 원합니다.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어려운 형편이든지 건강하지 않아도 돼요. 병들었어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는 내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 입으면 되는 것입니다. 내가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, 있으면 있는 대로, 없으면 없는 대로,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, 병들었으면 병든 대로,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조금밖에 안 주셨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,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복음을 위해 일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이 마땅히 이러해야 합니다. 우리가 큰 돈이 있어야 큰일 하는 거 결코 아니거든요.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것, 그걸 가지고 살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지금부터 여기부터 하는 거예요. 나부터 하면 됩니다. 그렇게 모든 걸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예수 권세 내 권세라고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아무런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 분이 있습니까? 여전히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까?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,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오늘의 말씀, 네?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, 그 힘으로 하는 거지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거 아니거든요. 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 힘 주시고 은혜 부어주시는 대로 우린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하면 됩니다. 무엇이든지 하라고 주신 생명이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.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주신 생명과 은사와 은혜가 아닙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할 수 있다 하고 우리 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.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십니다. 이것 때문에 안 된다, 저것 때문에 안 된다, 못한다고 하지 마시고요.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 굼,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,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 맡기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사랑하는 달리다 굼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